자, 강조를 배우고 있어. 그지? 명사를 강조하면서 우리가 뭘 배웠다? The very를 배웠죠? 강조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다는 것도 배웠지? 이것도 가서 어떻게 여러분이 암기해놓으면 복 받으실 거야. 알겠니? 내가 준비해 놓은 게 이런 과정들 자체에서 준비를 해놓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 뽑아 먹으면 되게 중요한 거야. 자, 이건 배웠죠. 재귀적인 용법에 두 가지가 있어. 재귀용법과 무슨 용법이 있다? 강조용법이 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은 크게 어려운 건 아니라는 거지. 재귀적인 용법은, 자, 강조적인 용법은 빼도 된다는 거지. 문장 자체에서. 자, 봐. 문화 그 자체는 여기까지. 문화 그 자체가 규범을 만듭니다. 자, 이런 규범이라는 것은 적용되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해석이 안 돼. 그래서 써놨어요, 선생님이. 선조들에 의해서 해석될 수 있었던 거다 이거지. 이제 문화가 뭘 만드는가요? 규범을 만들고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조상 대대로에 걸쳐서 적용되었다는 거야. 여기까지는 되죠? 그 다음 문장 봐봐. 당신은 알고 있어. 경험을 통해서. 여기까지 되겠지? 뭔 경험이냐? 여기까지 해석을 잘 못해. Different society members. 무슨 말이야? Different society니까 우리, 니네 갖고 우리가 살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뭘로 먹어? 인사. 인사해야 되고 어른이 먼저 드시죠? 그지? 술잔 부딪힐 때도 어떻게 아린 놈이 어떻게 두 손으로 하고 두 손으로 딸고, 그지? 그리고 잔도 아래 내리고. 뭘 먹어봤으면서 안 먹어본 척해. 근데 니네는 막 개같이 먹잖아. 그지? <laughs> 자, 오늘도 영국 놈이 나오고 이렇게 술잔 딱 따르는데 어떻게 잔을 딱 하는데 지가 높이 들은 거야. 야, 버르장머리 없이 내가 높이 들어야지. 아, 예. 그러면서. <laughs> 야, 이게 different society 아니야. 이해됐어? Different society에서 이 구성원들은 tend to는 알죠? 뭔 많은 경향이 있다지. 그럼 봐. tend to 뭘 경향이 있다는 거야? 문제를 조절해. 알겠어요? 문제를 조절하는 경향이 있을까? 다른 문화의 사람들은 이렇게 해. 어떻게 해? 생물학적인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만족감. 그 다음에 또 뭐야? 자, of가 있으니까 여기에 딸리겠지. 적응력이야. 뭐야? 물리적 환경에서 적응력. 그리고 사람과에 있어서의 적응력. 에 대한 문제를 다룬다는 거죠. 됐어요? 그러니까 대충의 의미는 뭐냐? 봐봐. 문화 그 자체가 규범을 만들고 이 선조들에 의해서 이런 게 다 해석되었던 이런 규범을 만들었는데 사회가 달라도 뭐 하는 경향이 있다고? 문제를 다 해결한다고. 우리한테 선조한테 배운 거 말고도 생물학적으로 또 뭐야? 물리적으로 우리는 다 사람 사이의 관계로서도 다 뭘? 이 문화가 구성이 된다고요. 하나의 규범을 형성할 수 있다고요.
이해됐어요? 문장을 보면 그런 의미가 나와야 되는 거야. 됐지? 되셨습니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다시요. 여기 보세요. 문화가 하나의 규범을 만드는데 이런 규범은 선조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지? 그러면 다른 사회에서는 어떻게 하냐? 당신 니는 알 거야. 뭘 알 거야? 경험을 통해서 알아요. 뭘? 다른 사회들도 이렇다는 것. 다른 사회들은 선조들, 그럼 다른 사람, 다른 사회와의 관계를 보니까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아. 밑에가 이거야. 그 다음에 어떻게? 우리가 물리적으로 너 똥 내려올 때 어떻게 해야 돼? 이런 문화가 있어. 배고플 때 어떻게 해? 이게 생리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육체적으로. 알겠어? 다 하나의 비슷한 형태가 있더라라는 거지. 이제 됐어? 됐어? 그 말을 쓰고 싶은 거야. 의미를 알고 넘어가자고요. 됐지? 그럼 이제 그 말을 어떻게 써놨는가를 잘 보자고. 자, 문화 그 자체는 그러면서 이거에서, 자, 봐. 이런 문장에서 주제를 찾아라 할 때 이렇게 재귀대명사의 강조가 있으면 지금 배우는 힌트들, the very, the only 있었죠? 그럼 이 문장이 주제야. 얘가 주장하고 싶은 거야, 문장에서. 바로 찾아낼 수 있겠지? 이런 힌트를 보라는 거야. 자, 문화 자체가 규범을 자, 구성하고 있다는 거지. 그러면 다시 설명한 거야. 영어라는 건 항상 뒤에서 다시 설명을 해줘. 이런 규범이라는 것들은 이렇게 적용되고 해석될 수 있다는 거야. 누구에서? 선조들에 의해서 이렇게 해왔다라는 거지. 그러나, 그러나가 있으니까 여기 이제 반대 문장이겠다. 그지? 너는 알고 있다 이거지. 뭘? 경험을 통해서도 알고 있어요. 뭘? that 이하를. 선조들에 의해서 안다고 했는데 경험을 통해서도 알고 있었다는 거지. 됐어? 뭔 경험이냐? 뒤에 나오잖아요. 다른 사회 구성원들이 자, 이렇게 뭘 tend to handle, tend to handle 문제를 다루는 경향이 있더라 이거지. 됐어요? 무슨 문제냐? Biological gratification 놔둬버려. Biological 하나 잡아. 아, 생물학적으로. 그 다음에 of가 있으니까 똑같이 연결되는 거지. 1번, 2번이잖아. 그죠? 육체적 환경에서의 적응 능력. 그리고 뭐야? 사람 사이의 적응 능력. 이게 세 번째잖아. 이런 것에 대한 문제를 조절할 수 있더라 이거지. 됐어요? 경험상 알고 있다는 거야. 자, 이런 사람은 사람인데 또 설명 나왔어. 뭐야? 다양한 방법 속에서의 사람인데, 자, 주격관계대명사죠? 공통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는 이런 방법에서의 다른 사람들의 조절 능력이겠지. 이해됐니? 내가 어디서 끊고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잘 보고 문장의 품사를 받아들이시라는 거야. 알겠지? 근데 이 문장에서는 itself니까 중요하지는 않아. 다 알고 있는 문장이야. 쓰세요.